네, 안녕하세요. 서민에서 경제적 자유까지 호박맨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 제가 앱테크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의견을 표출했는데, 앱테크 종류에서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한 어플은 그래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뭐 화면을 넘기고 귀찮게 하고 그런 게 전혀 없고 말 그대로 그냥 설문조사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앱테크 종류에서는 시간 대비 효율이 가장 높습니다. 하루에 틈틈이 설문조사를 해주시면 월에 십만 원 정도는 가능해 보입니다. 어, 그래서 일단 제가 설문조사 앱 중에 이건 진짜 아니다 싶은 건 다 빼고 여섯 개 정도 어플이 남았고요. 그 중에 이 오베이, 패널파워, 뭐 패널나우, 서베이링크 이 어플들은 상당히 훌륭한 부분이고, 어, 일단 설문조사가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. 설문 자료들이 되게 많아요. 이 설문조사 어플들은 사실 뭐 별로 설명드릴 건 없는데 간단히 어플 특징이나 그냥 인터페이스 화면만 보고 가보겠습니다. 이 어플들은 모두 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 가능합니다. 어, 일단 오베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오베이 설명에 들어가면 내 설문, 마이오베이, 뭐 오베이샵, 뭐 더보기 뭐 이렇게 있는데, 일단 내 설문 쪽에 오셔서 이 화면에서는 이 오베이 자체에서 제공해주는 설문이 있는데 많이는 안 오는데 뭐 라이프스타일 뭐 이러면서 백 원씩 줘요. 한 오 초 정도? 삼 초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그 설문들은 뭐 효율이 아주 괜찮습니다. 자주 안 오지만 이 제휴 설문 보기로 들어가 주시면, 설문 참여하기 눌러 주시면 이렇게 제가 했던 설문들이 있습니다. 뭐 응답 완료한 것도 있고 설문 종료가 된 것도 있죠. 이건 제가 참여를 못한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뭐 스타트 눌러 주시고, 이렇게 그냥 다음 주 게임을 할 때 사용하는 기기는 뭐 핸드폰, 스마트폰, 컴퓨터, 노트북 이렇게 해서 continue 눌러 주시면 되거든요. 이 정보는 노출을 하면 안 돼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뭐 간단해요. 그냥 설문만 여기 들어가셔서 설문조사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한 열 개 중에 다섯 개 정도는 그 설문조사 대상이 뭐 주부를 원하는 것도 있고 뭐 사십 대를 원하는 것도 그런 것도 있잖아요. 근데 설문조사 해당이 안 돼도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가 적합하지 않은 참가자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근데 이게 오십 원씩 적립이 됩니다. 저는 차라리 이게 좋거든요. 뭐 십 분씩 설문조사하기 조금 지겨워서요. 어, 이 오베이 설문조사 특징은 이 내 적립률이라는 거예요. 이게 지금 백이 퍼센트인데 지금 현재 어, 예를 들어 백, 이게 백삼십 퍼센트면은 제가 설문조사 백 원짜리를 참여했을 때 그게 백 원이 아니라 백삼십 원을 적립해 준다는 거죠. 이게 조금 특이점이 있고요. 뭐 샵에 가보시면 이런 아메리카노나 뭐 이런 뭐 기프티콘을 받을 수 있고, 어, 현금 출금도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만 원부터 가능하고 참고해 주시고 다음 어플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다음 어플은 패널파워라는 어플이고 뭐 비슷한 형식인데요. 뭐 이렇게 설문조사가 있고요.
뭐 이렇게 들어가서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뭐 조사 참여하기를 눌러 주시던가 이렇게 설문조사 진행해 주시면 되고, 패널파워의 특징은 이건 저도 참여한 적이 없는데 이 좌담회라는 거예요. 좌담회. 이 좌담회를 보시면은 이 단가들이 상당히 좋죠. 만원, 오만원, 뭐 십만원짜리도 있고요. 만원, 오만원, 오만원. 여기서 하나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이 있고 신청기간 있고 뭐 사례비 있잖아요. 이 제가 봤을 때 이 역삼동 엠브레인 본사랑 같은 가까운 곳에 사시는 분은 뭐 대학생이시고 뭐 잠깐 알바 필요하신 분은 솔직히 전 되게 괜찮아 보이거든요. 이거 제가 서울이랑 제가 좀 멀리 살기 때문에 제가 사실 뭐 기름값 때문에 뭐 거의 또이 또이라서요. 뭐 제가 할 일은 없지만 이 역삼동이나 뭐 근처에 사시는 분은 충분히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뭐 제 적립금 보면 사천삼백오십 원인데 뭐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를 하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패널파워 넘어가고요. 다음엔 패널나우. 뭐 이것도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가 나와 있어요. 또 컴퓨터로만 할 수 있는 설문조사들이 있어요. 이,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. 이건 천구백 원짜리인데 사십 분짜리죠. 사실 사십 분짜리라고 해서 사십 분은 아니고 어, 그 정도까지는 안 갑니다. 애초에 이렇게 시간이 긴 설문조사랑 단가가 높은 설문조사는 설문조사 참여 대상이 아닐 확률이 높아요. 이렇게 이벤트도 뭐 여러 가지 있고, 조금 다른 점은 이렇게 퀵서베이라고 있거든요. 이 패널나우는 뭐 간단히 들어가셔서 선택해 주시고 투표해 주시면은 어, 삼 원 줄 거예요 아마. 그러니까 아까 오베이에서 잠깐 이 정도 하고 백 원씩 주는 건 강-, 상당히 혜자죠. 어, 이건 삼십 포인트짜리도 있네요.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적립이 된 겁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인트 교환으로 현금도 가능하고요. 뭐 인터파크 아이포인트, 뭐 포인트 뭐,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이, 이 설문조사 어플들의 일단 되게 좋은 특징은 뭐냐면은 현금화가 됩니다, 다. 그리고 다음에 서베이링크, 이것도 되게 좋은 어플이에요. 이렇게 출석 체크, 이거 출석 체크 해주시면 뭐 랜덤으로 일, 일 원 주긴 했는데, 어, 가끔 뭐 오십 원도 주고 그래요. 오백 원도 주긴 하는데 이 오백 원은 솔직히 제가 본 적은 없고요. 얘는 또 라운지의 퀵폴이라고 있는데 아까랑 비슷한 거예요. 아까 퀵서베이랑 패널나우의 퀵서베이랑 비슷한 경우입니다. 자동차 구입 시가 늦어졌다. 어, 이 원 줬습니다. 뭐 이것도 딱히 특별한 사항은 없고 이렇게 들어가셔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. 설문 시작하시면 되고, 나와서 종료해주고. 오베이, 패널파워, 패널나우, 서베이링크는 굉장히 설문이 많이 오고 괜찮아요. 되게 활발합니다, 활동들이. 그 다음에 이 라임이랑 나우앤서베이는 어, 일단은 저는 계속 해볼 생각인데 나중에 뺄 의향이 있습니다. 일단 라임 살펴보면요. 이 라임은 아까 그 퀵서베이나 뭐 그런 것처럼 아주 간단한 이 원짜리 어, 설문들이 되게 많아요. 그 뭐 몇백 원짜리 설문들은 잘 안 나오는 편이고, 뭐 이렇게 이 원 벌었고요. 또 이 친구는 하나 특징이 라임나무 키우기인데 참여해주면 이렇게 물을 주거든요. 이게 삼십, 삼십 리터가 차면은 뭐 랜덤으로 줍니다.
이 라임 어플은 중요한 건 현금화가 안 돼요. 이 엘포인트로만 쓸 수 있거든요. 뭐 롯데온이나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는데, 어, 라임 딱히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일단 중요한 거는 돈이 별로 안 모이, 안 모이니까요. 뭐 그만큼 시간 투자가 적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볼게요. 나우앤서베이입니다. 나우앤서베이 또 설문이 진짜 많이 없어요. 얘네는 또 자녀가 있는 어머니 대상 뭐 이런 식으로 제한도 되게 많고요. 어, 제가 그래서 지금 모았던 게, 그래서 제가 이거 한 달 동안 모은 게 사실 천 얼마밖에 안 돼요. 어, 이것도 제 생각엔 한번 현금화를 시키고 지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설문조사는 간단히 이 여섯 개 정도는 소개해 드렸는데 이거보다 종류가 훨씬 많아요. 근데 쓸만한 건 사실 많이 없거든요. 어, 제가 지운 것도 되게 많고요. 근데 이 오베이, 패널파워, 패널나우, 서베이링크 말고도 괜찮은 어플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. 한 그래도 이 어플, 괜찮은 어플들을 한 제가 봤을 땐 열 개는 못 채울 것 같고요. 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만 채워주시고 잘 진행을 하신다면 어, 월 십만 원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. 제가 앱테크를 해본 결과 설문조사 어플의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. 어, 다음에는 이 앱테크의 원조들 있잖아요. 뭐 캐시타임, 캐시슬라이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어, 이건 제가 굉장히 싫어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서민에서 경제적 자유까지 호박맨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